여러분 안녕하세요. 급등코인 시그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코인 하나를 분석해 드릴 텐데요. 먼저 전체 코인 시장을 보면 대부분 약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운데서도 강한 코인들이 있는데요. 그 중 하나인 레이븐코인, 현재 지급결제 인프라 쪽에 포함되어 있죠. 이 코인이 오늘 상대적으로 강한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코인이 왜 강한지 흐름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분석하기 전에 먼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할게요. 코인 공부를 하면서 무료로 코인 정보와 추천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부터 아래 나와 있는 이 배너의 전화번호로 급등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세요. 문자를 보내신 분들에게는 코인 추천과 함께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문자를 보내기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시는 화면 유튜브 급등코인 채널에 지금 들어오신 다음에요, 아래쪽 보시면 영상들이 있을 겁니다. 영상 중에 하나를 그냥 클릭을 하세요. 자, 그렇게 해서 클릭한 다음에 들어오시면, 자, 이렇게 영상이 지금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이 더보기라는 이 버튼이 있을 겁니다. 이 더보기라는 버튼을 누르시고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용들이 나오게 될 텐데요. 자, 펼쳐진 내용 중에서 바로 이제 급등코인 무료 텔레그램 링크라는 이 주소를 클릭해서 타고 들어오시면 여러분 무료로 정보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무료로 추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오픈 채팅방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무료로 다 100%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는 정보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요. 이렇게 해서 들어오셔서 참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현재 오픈 채팅방 인원이 100명이 좀 넘게 차 있어요. 그래서 인원이 너무 많아지게 된다면 나중에 인원 제한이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조금이라도 일찍 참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들 안내해 드렸고요. 그럼 지금부터 바로 이 코인을 한번 분석해 드릴게요. 자, 레이븐 코인이고요. 이 코인 현재 26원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4%가량 오늘 업비트 거래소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그러면 차트 흐름을 잠깐 볼게요. 흐름을 보시면 이 코인은요, 상장이 된 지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상장이 됐을 때 당시는 바로 6월 5일이에요. 5일날 상장됐고 나서 위쪽으로 긴 꼬리를 물었고요. 아래쪽으로 몸통 자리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봉부터 해서 위쪽 꼬리가 아니라 몸통 쪽에서 시작됐고요. 결국은 몸통에서 위쪽 꼬리 쪽으로 진입하면서 가격은 위쪽으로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31원대 부근 이 고점을 잡고 나서 지금은 이렇게 눌려있죠. 자, 이게 지금 일봉의 흐름인데요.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긴 흐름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1시간 봉입니다. 1시간의 흐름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요. 바로 자, 첫 번째 위쪽으로 올라갔을 때 자리가 바로 여기입니다. 이게 꼬리 부분이고요. 지금 몸통 자리거든요. 일봉에서는 이 부분이 잘 안 보여요. 자, 그런데 이쪽에서 아래쪽에서 이 몸통 자리 지금 밑으로 계속 움직이다가 올라왔어요. 그리고 31원대 자리에 막혔죠. 그리고 이 자리에서 계속 막힌 다음에 내려와 있는데 이게 지금 1시간 봉입니다. 그런데 앞서서 일봉에 한번 볼게요. 자, 일봉 때 흐름을 보시면 이 캔들의 모양이 좀 달라요. 이때 자, 이쪽이 꼬리 부분이고 이쪽이 몸통입니다. 몸통에서 꼬리 쪽으로 가기 시작하니까요, 이때부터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자, 이게요, 지금 일봉에서 그렇지만 1시간 봉으로 돌려보면요, 지금 현재 위치가 바로 그 위치예요. 얼마 전에 이렇게 몸통 자리 있죠? 이 돌파 시도했다가 밀린 거거든요. 자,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이 꼬리 쪽은 지금 다 물려있는 이 물량들이 있는 거고요. 이 자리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이 몸통에서 꼬리 쪽으로 진입을 하게 된다면 그때 보통 거래가 들어오거든요. 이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위쪽으로 급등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자리는 바로 그 경계선 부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요, 보통 이렇게 매매를 할 때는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 이렇게 변곡점 자리죠. 하락에서 상승으로 이 들어가는 이 변곡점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올라가서 밑으로 밀리는 이 상승에서 하락으로 떨어지는 하락 변곡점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지만 큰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지금의 자리도요, 위쪽으로는 이 경계선 부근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긴 한데요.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 자리를 넘어갈지 아니면 올라가다가 또다시 막히고 떨어지게 될지 아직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지금의 자리에서 위로 올라가서 이 자리를 넘어갈 가능성이 높은 자리인가? 그렇다면 지금 매수해야 되겠죠. 아니면 지금 그렇지 않은가를 한번 판단을 해볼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바로 차트의 흐름이 중요하죠. 지금 보이는 차트, 자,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이 차트의 흐름을 보실 때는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올라갈 때 하락에서 상승 시그널 나올 때는 매수 신호가 뜨고요. 고점 부근에서 이제 내려갈 때 떨어진 자리에서는 매도 신호가 뜹니다. 그래서 이럴 때 매수하고 매도 신호가 뜨는 거예요. 자, 이렇게 위쪽 아래쪽에서의 이 고점과 저점 이 바운더리 안에서 계속해서 가격은 움직이고 있는데, 자, 최근의 흐름 잠깐 볼게요. 지금 자리에서의 흐름을 잠깐 보시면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한번 치고 올라간 자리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단기로 봤을 때는 지금 요 자리에서 매수, 그리고 위쪽으로 봤을 때는 이 고점부에 닿지는 않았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한번 출렁이는 자리인데요. 지금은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는 신호에서는 아직 고점부에 다다르는 신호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한 번 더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아래쪽으로 눌러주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타이밍에서 매수 신호가 다시 뜨면 거기에서 매수가 들어가서 위쪽으로 가져가셔야 돼요. 이번에 만약에 위쪽으로 올라갈 때는 앞에서도 우리가 확인했지만요, 이 고점부가 완전히 뚫리면서 위쪽으로 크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나중에 이 다 올라가고 나서는 잡으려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어찌 보면 레이블코인은 이 매수 시점이 거의 임박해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딱 눌림목에서 내려왔다가 반등 주는 이 변곡점 자리에서 매수만 잘하시면 이번에 큰 수익을 또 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문제는 중요한 건요, 이 변곡점 자리에 매수 타이밍을 노리셔야 된다라는 거, 이 부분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요, 한 가지 제가 공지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코인 공부 무료로 하면서 또 코인 추천들 받으실 분들 있죠. 그거는 이렇게 매매 타이밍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매매를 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이제 매매 타점이 나올 때마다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또 타이밍도 알려드리고 또 중요한 정보도 전달해 드리고, 자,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 도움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지금부터 급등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세요. 그러면 이 정보들 알려드릴 거고요. 자, 만약에 나는 지금 문자를 보내기가 조금 좀 그렇다라고 하시는 분들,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유튜브 채널로 들어오세요. 급등코인 시그널 유튜브 채널이거든요. 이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영상이 있습니다. 아무 영상이나 상관없어요. 클릭하신 다음에 들어오시면, 자, 이렇게 아래쪽에 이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을 겁니다. 이 더보기 버튼을 누르세요. 그러면 내용들이 쭉 펼쳐지죠. 자, 그 중에서 아래쪽에 급등코인 무료 텔레그램 링크, 자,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그러면 그 자리에서 그 공간 안에는 많은 분들이 현재 들어와 있거든요. 한 100명 조금 넘는 분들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여기에 들어오시면 무료로 정보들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매수 타이밍도 다 잡아드릴 겁니다. 그런데요, 이게 너무 이 오픈 채팅방 인원들이 많아지면 이건 인원 제한을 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인원 제한이 없기 때문에 빨리 들어오셔서 이 정보들 무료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분석 영상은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